안녕하세요. 쌍둥이하우스 차상원 팀장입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일전에 이제 소개를 해 드렸던 집을 인테리어 마감이 거진 다 되었다고 해서 이제 중간 촬영을 또 하러 나왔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집이 일단은 대지 사이즈가 이제 전용으로 60평이고요. 도로가 13평이 들어가는 부분이라서 총 73평 대지에 이제 1층이 21평, 2층이 22평, 3층이 14평으로 되어 있는 집을 소개를 해 드리려고 합니다. 인테리어가 어떻게 예쁘게 되어 있는지 한번 이제 촬영을 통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영상 출발하겠습니다. 이 집의 문은 이제 방화문을 일단은 열어놨거든요. 닫아 놓으면 안 된다 그래서 일단은 열어놨는데 이제 예쁜 디자인으로 해서 방화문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안쪽을 보셨을 때 일단은 조명이 이제 등 부분이 100% 다 설치가 안 됐기 때문에 그 점 감안하고 보셔야 됩니다. 일단 전실 사이즈는 이 밑에 타일 부분 보이시죠? 이 타일이 이제 수입 타일인데 일반 뭐 타일보다 가격이 많이 비싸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게 뭐 중국 뭐 황실에 뭐 돈이 들어오는 그런 느낌이 드는 타일을 사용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 집에 이사를 오시게 됐을 때 이제 집이 아주 풍족하고 화목하고 그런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생각을 해서 타일을 요거를 사용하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전실 사이즈는 작지 않고요. 이 중간 부분에 이제 선반 부분이 있어서 뭐 차키라든지 뭐 여러 가지 DP를 하시면 아주 예쁘게 나오는 부분이 될 것 같고요. 위쪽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그리고 아래쪽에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에서 총 8칸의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꺼비 집 이쪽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지금 뭐 전등이 설치가 안 되는데 일가소등 스위치가 들어갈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의 중문을 보시면은 이 중간을 기점으로 해서 양개 도어로 해가지고 이제 밀고 들어가시는 거예요. 예, 제가 지금 닫을 수는 없지만 일단은 양쪽으로 밀고 들어가는 그런 중문입니다. 일단 주방을 보여드리기 전에 거실부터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에 이제 주방하고 거실이 분리가 되어 있는 형태입니다. 바닥을 보시면은 이제 강마루 헤링본으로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창호 부분은 현대창호 이중창 이중 로이로 들어가 있는 이제 아론가스가 다 중간에 차 있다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창호도 좋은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거실 중앙에 샹들리에처럼 조명을 아주 예쁜 걸로 썼고요. 지금 간접등은 아직 설치가 안 되어 있지만 간접등이 다 이제 들어갈 겁니다. 그리고 이 현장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가 뭐냐면 IoT 시스템이 여기는 적용이 되는 집이에요. 전 세대 총 55세대로 진행되는 현장인데 전부 다 IoT 시스템이 들어가는 현장입니다. 스마트폰 하나로 전부 다 이제 제어를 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주 괜찮은 전원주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에 이제 아트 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이쪽 부분에다가 TV 다이 놔두고 TV를 벽걸이를 하시던 스탠드를 하시던 놔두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중간으로 들어와서 우측으로 왔을 때가 거실이었거든요. 이렇게 길게 또 창이 채광창이 설치가 되어 있는, 시공이 되어 있는 부분을 보고 계십니다. 일단 거실 사이즈 아주 괜찮고요. 그리고 이제 경동 나비엔으로 해서 이제 각방 온도 조절기 할 수 있게끔 설치가 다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주방 쪽을 보여드릴게요. 주방 쪽을 보시면은 디자인이 지금 일단은 등 자체가 보통은 이제 매입등을 가장 많이 쓰시는데 주방의 분위기를 더 높이기 위해서 이렇게 주방 등 자체도 아주 특이하고 예쁜 등이 들어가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주방 타일 부분이 이제 화이트로 되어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이제 마름 목걸로 해서 이제 금장으로 이제 포인트를 주는 이제 그런 주방 타일이거든요. 그래서 아주 주방의 느낌을 살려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상부장, 하부장 전부 다 여기는 도장 마감입니다. 도장 마감이 되어 있는 이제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일랜드 식탁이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해서 디귿자 형태로 해서 아일랜드 식탁이 이쪽에 또 같이 연결이 되어 있는 디귿자 형태로 되어 있는 주방입니다. 싱크볼 싱크대 이제 수전도 보이시죠? 요게 이제 메인 싱크 볼이 아닙니다. 이제 아일랜드 식탁에 붙어 있는 싱크 볼이에요. 아주 깊고 이제 넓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인덕션이 1구짜리가 이쪽에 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각방 온도 조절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은 이제 인덕션 2구에 하이라이트 1구가 들어가 있는 전기 레인지 3구짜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센걸로 해서 chimney형 레인지 후드가 이제 또 들어가 있는 부분 보실 수 있고요. 일단은 이제 상부장, 하부장 뭘 보면은 요 마감 자체가 요 중간에 있는 요 테두리 마감 부분이 주방 느낌을 한층 더 올려주고 있는 느낌을 살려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손잡이 자체도 보시면은 이제 화이트로 해서 이제 무늬가 이제 들어가 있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싱크 볼, 이제 요쪽이 이제 메인 싱크 볼이에요. 이쪽이 아주 넓게 싱크 볼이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주방 수전 다 되어 있고 앞쪽에 보시면은 요 창 자체가 길게 되어 있어서 이제 환기 부분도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이쪽에 이제 광파 오븐 렌지가 이쪽에 나와 있는데 요것도 이제 같이 설치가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리고 옆면 쪽에도 이제 주방 환기창이 이렇게 창이 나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주방 사이즈는 아주 넓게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쪽 면이 이제 김치 냉장고하고 양문형 냉장고가 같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을 아주 크게 만들어 놓으셨거든요. 그래서 냉장고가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 그리고 김치 냉장고가 옆으로 또 들어가는 부분 확인하실 수 있고, 지금은 이 옆쪽으로 해서 문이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이쪽이 이제 다용도실입니다. 건조기 설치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LG 건조기로 해서 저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 저렇게 세팅을 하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은 다용도실 자체가 아주 넓게 되어 있어서 작지 않습니다. 보일러도 한쪽으로 이렇게 1등급 경동 나비엔 보일러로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이 벽면도 보면은 타일도 고급스러운 타일을 이제 사용을 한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일단 다용도실이 아주 크고 창도 크게 나와 있습니다. 네, 그리고 1층의 공용 화장실 부분인데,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말 신경을 많이 쓴 부분이 제 눈에 다 보이거든요. 일단 간략하게 설명을 드려보면 이쪽에 이제 타일 부분이 일반적으로 이제 전원주택에서 가장 많이 쓰이지 않는 고급 타일을, 수입 타일을 이제 활용을 했고, 그리고 금장으로 포인트를 이렇게 군데군데 전부 다 금장으로 포인트를 줬고요. 샤워 부스가 들어가 있으면서 요 밑에 부분을 보시면은 네, 여기 보이시죠? 예, 화장실의 타일 자체를 일반 전원주택에서 쓰지 못하는 그런 고급 타일을 활용을 많이 했습니다. 예, 벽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이제 해바라기 샤워기 다 들어가 있으면서 대림 걸로 해서 전부 다 이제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좌변기 그리고 이제 세면대 전부 다 이제 대림 걸로 들어가 있습니다. 심지어 이렇게 휴지걸이 있는 쪽도 금장으로 금색으로 이제 포인트를 또 준 부분입니다. 예, 화장실 아주 예쁘게 잘 꾸며놨고요. 이제 2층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 해서 아직 조명은 설치가 안 되어 있는데 이제 계단 및 창고 부분이 아주 넓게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 옆쪽으로 이제 또 공간이 또 있어요. 그래서 잡동사니 그런 짐들이 있으시다면 이쪽에다가 보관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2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겠습니다. 2층 올라가는 계단이고요. 이제 멀바로 이제 계단이 다 되어 있으면서 이렇게 이제 계단 등이 요 아주 예쁜 게 들어가 있잖아요. 위쪽에 또 다락방 올라가는 쪽에 계단 등이 더 예쁜 게 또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을 또 보실 수가 있어요. 중간에 이제 창이 나 있는 부분 다 보이시고, 아직 지금 난간은 설치가 안 됐지만 여기도 다 난간이 설치가 됩니다. 2층을 올라왔습니다. 2층도 강마루로 전부 다 마감이 되어 있고, 방이 일단 하나, 두 개, 그리고 이쪽으로 안방, 그리고 중간에 공간이 비어 있잖아요. 요거는 이제 다른 용도로 활용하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고요. 일단 등부터 보여드리면 이제 복도, 이제 2층 거실 이제 작은 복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등을 예쁜 거를 요렇게 하나, 두 개 이제 활용을 했습니다. 가장 먼저 2층의 화장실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2층 화장실을 보시면 1층 화장실과 좀 뭔가 또 다르게 여기는 욕조가 들어가 있으면서 이제 화이트와 이제 그레이 색상 톤으로 이제 투톤으로 맞추면서 중간 부분을 또 금장 라인으로 이렇게 포인트로 또 준 부분입니다. 이제 욕실 거울 설치되어 있고 욕실장 이렇게 옆쪽으로 디자인이 심플하고 모던한 느낌으로 되어 있는 욕실장을 또 보실 수가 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대림 걸로 해서 다 들어가 있는 부분입니다. 화장실은 아주 깔끔하고 고급집니다. 이쪽에 이제 2층의 메인 안방입니다. 보시면은 빌트인 붙박이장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짜리로 해서 큼지막한 다 들어가 있고요. 창도 아주 크게 뺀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벽지 부분도 전부 다 이제 실크 벽지 여러 가지 색상을 다 활용을 했고요. 안방 등은 보이시는 것처럼 근데 보편적으로는 그냥 일반 LED 등 요걸로 해서 아주 큰 걸로 들어가 있거나 아니면 매입등을 가장 활용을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방등 자체를 아주 센스 있고 아주 화려한 듯 하면서도 화려하지 않은 이제 그런 이 안방의 느낌하고 잘 어울리는 그런 방등을 사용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각방 온도 조절기 다 있고요. 이쪽이 이제 파우더룸으로 이제 설치가 될 부분이고요. 위쪽도 보면 수납 공간이 하나, 둘, 셋, 네 칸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도 마찬가지로 수납 공간이고요. 이 옆에 쪽도 전부 다 수납 공간입니다. 그리고 이제 안방 화장실이에요. 안방 화장실에는 지금 보니까 욕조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는 아니고 이제 뭐 파티션을 저렇게 뭐 작게 하시거나 아니면 그냥 파티션 없이 넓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세팅을 하신 것 같아요. 이제 기본적으로 갖출 수 있는 부분은 다 갖춰져 있고요. 여기도 한쪽 면에 타일 자체를 수입 타일, 고급 타일을 사용을 했습니다. 중간중간 이렇게 포인트로 금장으로 마감을 한 부분 또 보실 수가 있는 안방 화장실이고요. 이제 나머지 방 두 개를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일단은 이쪽에 이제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 옆쪽으로 보조 주방이 하나 있습니다. 예, 보이시는 것처럼 이제 보조 주방이 아주 크진 않지만 기본적으로 갖출 수 있는 요소는 다 갖춘 그런 보조 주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1층에 있는 주방 상부장, 하부장 같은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또 환기할 수 있도록 창이 조그맣게 나와 있는 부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이쪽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쪽 방을 보시면은 일단은 전부 다 이제 실크 벽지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창이 또 크게 나와 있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안방에 쓰인 방 등과 똑같은 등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사이즈는 일단은 침대 하나 놔두고도 침대 하나 놔두고 뭐 책상 놔두고 충분히 자녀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그 정도 사이즈는 충분히 나오는 부분입니다. 여기도 각방 온도 조절기 다 되어 있고요. 이제 군데군데 지금 이렇게 콘센트들이 많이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콘센트가 별로 없어서 좀 불편하다 이렇게 말씀하신 분들도 계셨거든요. 근데 이 집은 콘센트가 많고 그리고 이제 창이 아주 많이 되어 있어서 최강 부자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는 그런 전원주택 현장입니다. 여기는 이제 또 다른 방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방등 똑같은 거 사용을 했고요. 붙박이장은 일단은 없는데 붙박이장도 충분히 짤 수 있는 공간 나오는 부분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싱글 침대 하나 놔두고 책상 놔두고도 공간이 이쪽이 더 넓어요.
지금 옆쪽에 보여드렸던 방보다 이쪽 방이 조금 더 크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제 베란다 부분이 나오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요 밑으로 해서 보여드릴게요. 문을 열면 이 옆쪽으로 이제 베란다 부분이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것도 뭐 여러 가지 용도로 활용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앞쪽에 처음에 밖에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이제 파고라가 이렇게 보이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 아직 설치는 안 됐지만 등까지도 다 설치가 될 거고요. 편백나무 다 들어가 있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각방 온도 조절기 다 들어갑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다락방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쪽 보시면은 말씀드렸듯이 1층에서 2층 올라가는 계단 등과 2층에서 다락방 올라가는 계단 등이 디자인이 다르죠. 이 등도 아주 예쁜 원형 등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창호가 또 설치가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지금 다락방이 올라왔고요. 다락방의 가장 큰 특징을 먼저 설명을 드리면, 이 중간에 있는 이제 요 벽을, 가벽을 통해서 이쪽과 이쪽이 나눠집니다. 그래서 등도 이쪽은 별 모양의 예쁜 등을 사용했고, 여기는 달 모양의 예쁜 등을 사용을 했는데, 끝으로 이제 전부 다 설치가 되어 있는 수납장, 빌트인 수납장이 되어 있는 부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전부 다 이제 강마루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창도 저쪽으로 또 나오는 부분이 있고요. 콘센트 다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다 나와 있습니다. 일단은 천정고 높이는 최대 2m 가까이 나오는 것 같고요. 지금 박공지붕 형태로 집이 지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경사가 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아주 사람이 불편하게 다닐 정도의 그런 높이는 아닙니다. 불편함이 일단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창이 나와 있고요. 이쪽도 창이 나와 있고 이쪽도 창이 나와 있습니다. 일단 다락방이 14평이다 보니까 아주 넓게 나오는 부분이죠. 그리고 이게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생각한 부분인데, 이쪽 부분을 뭐 문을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다른 용도로 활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옥상 테라스가 아주 넓게 나와 있는 부분입니다. 지금 이쪽에 뭐 펜스는 안 쳐져 있지만 펜스 다 쳐져 이제 시공이 될 거고요. 펜스 시공이 다 되면은 이제 뭐 불안한 부분은 이제 많이 감소가 될 것 같고, 빗물에 빠질 수 있는 배수구 다 저렇게 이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옥상 테라스 부분을 여러 가지 용도로 많이 활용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아주 좋거든요. 요 다락방 사이즈 못지않게 아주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요 바베큐 파티나 뭐 아이들이 있는 집이라면 저렇게 이제 수전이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풀장 같은 거 설치를 하셔가지고 여름에 이쪽에서 아이들이 놀 수 있게끔 꾸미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외부 등도 아주 예쁜 걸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요런 등은 일단 전원주택에서 제가 처음 본 것 같고요. 위쪽도 일단은 지붕을 보시면 이제 전부 다 이제 Spanish 기와로 해서 블랙 색상으로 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뭐 여기는 현장이 맞춤형이기 때문에 어떤 자재를 쓰시냐에 따라서 가격 변동이 조금 있을 수는 있겠지만, 일단은 맞춤형이 좋은 거는 내가 원하는 집 구조와 인테리어를 할 수 있다는 게 이제 가장 좋은 부분이잖아요. 예, 그런 부분을 생각하셨을 때 이 현장은 아주 괜찮은 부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미처 설명을 못 드렸는데 이쪽 건너편으로 해서 이제 뭐 개발 호재 같은 게 있는 것 같은데 그 부분은 유선상으로 안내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까지 제가 이제 집 설명을 드렸고요. 샘플동은 이제 요번 주에 오픈을 할 예정입니다. 이제 DP까지 다 되어 있으면 집의 느낌이 아주 많이 달라질 거예요. 그때 어떻게 어떤 느낌으로 바뀌게 되어 있는지 그 부분은 제가 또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을 통해서 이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고요. 거실하고 주방이 분리가 되어 있는 이제 샘플동 두 개 중에 한 곳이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집은 보시면은 아주 만족스럽다고 생각이 드실 것 같아요. 네, 이상 여기까지 쌍둥이하우스 차상원 팀장이 전원주택 이제 샘플동을 소개를 해드렸고요. 이 영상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이제 뭐 개발 호재 그런 부분도 궁금하시다면 언제든지 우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